루이스의 기도론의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기도드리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요, 자신의 책 이 개인기도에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할 때에 두 가지 잘못된 생각을 배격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신론입니다. 이신론에 대해서 소개할 때 루이스는 어, 에피쿠로스를 언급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에피쿠로스적인 사고방식, 이 세상이 그냥 어, 물질로만 되어 있다, 그런 사고방식, 이런 생각 속에서는 하나님이 어, 이 땅에 개입하실 여지가 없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이신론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 어, 이신론이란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어 놓으시고 더 이상 이 세상에 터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간섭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뭐 만드셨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세상을 하나님께서 통치하지는 않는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런 이신론적 사고 속에서는 기도가 의미가 없겠죠. 그죠? 네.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지 않는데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또 그와 함께 경계해야 될 생각이 뭐냐면은 범신론입니다. 범신론 속에서는 모든 것이 그냥 이 신의 어떤 그 역사로 생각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경건한 것처럼 보이죠. 그렇지만 사실은 범신론은 아주 위험한 사상인데, 왜냐하면은 그 범신론 안에서는 선과 악의 구분이 없고 좋은 일과 나쁜 일, 이런 것들이 어, 구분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겨나는 모든 것에 대해서 그냥 긍정하고, <laughs> 예, 그런 것들이 원래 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생겨난 모든 일들 안에 어떤 신이, 신적인 것이 작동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범신론적 사고방식 속에서는 선을 위해서 추구하는 삶, 또 어, 뭡니까? 뭔가 더 나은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런 것들은 성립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두 가지 어, 잘못, 이신론과 범신론을 배격해야 된다고 루이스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루이스는 그에 대해서 개인기도에서 말하기를 하나님은 피조물들에게 맡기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루이스는 창조는 하나님의 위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 위임이라는 것이 바로 맡긴다는 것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지으시고 나서 피조물들에게 각자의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통치하시고 모든 것을 다, 어, 다스리시고 섭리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피조물들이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는 맡기신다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 이 이성적 피조물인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중요한 일들을 맡기시고 인간들을 이 세상의 대리통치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 뜻에 따라서 다스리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또 기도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위임받은 인간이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아뢰고 또 하나님께, 어, 부탁하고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요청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어, 루이스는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방식에 대해서 말하기를 마치, 어, 국가를 다스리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예술 작품처럼 이 세상을 만들어 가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아주 탁월한 작곡가가 말이에요. 어, 이 작곡할 때에 그 음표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또 아주 탁월한 이 화, 화가가, 어, 작품을 그릴 때에 그 붓 한 터치 한 터치가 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바, 마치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어, 피조물들에게 위임하셨는데 이 피조물들이 그 하나의 음표처럼 또 붓의 한 터치처럼 각자의 자리에서 제 역할을 잘 감당할 때에 이 창조라는 그 피조 세계라는, 어, 또 역사라는 아름다운 그런 예술작품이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그 안에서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예술작품처럼 인도하실 때에 거기에 동참하는 하나의 그 길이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야, 참 이 기도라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토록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또 중요하게 대해주시는 그런, 어, 방편이구나, 어, 그런 방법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 씨에스 루이스의 기도론 두 번째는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기도드리자라는 것입니다.